감각도 3개월차 정도 되시면은 아, 이제 이마랑 이런 데는 이제 좀 괜찮구나. 근데 저 위에는 되게 심한 게 이제 좀 줄었구나. 이런 느낌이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왜 또 우세요 또? <laughs>
아, 사진 보니까 진짜 눈물 나는데.
똑받으시죠? 좋아서 우시는 거죠, 그래서 아버님? 그쵸? 네.
이게 저였단 말이에요.
이 사람들이요, 생각보다 굉장히 예전 모습 잘 까먹습니다. 내가 저랬어? 막 이러시거든요. 잘 기억을 못하세요, 예전 모습을. 그래서 한 달 지나시고 예전 사진 딱 보여드리면은 내가 저랬어? 이래요. 왜냐면은 그 사이에 벌써 이제 이 얼굴이 익숙해지셔가지고요. 네, 대부분 그렇습니다.
너무 심각하다.
차이 많이 나시죠?
가장 큰 변화는 예전에는 늘 이마에 힘을 줘서 눈을 떴는데 이제는 힘 하나를 안 줘도 눈이 저절로 떠지는 그 편안함이 정말 커요. 이마 근육이 긴장되어 있던 게 풀리니까 표정도 자연스러워지고 인상도 훨씬 부드러워졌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있어요. 무엇보다 눈이 편안해지니까 시야도 훨씬 넓어지고 밝아졌어요. 예전에는 자꾸 눈물이 나서 눈이 흐릿했는데 지금은 세상이 또렷하게 보여요.